바로 금고 들어갑니다. 기존에 이억이거든요. 어, 한 번 더 쳐볼게요. 음, 이억, 그냥 이억 볼게요. 이억. 어, 그 똑같네. 뭐 바뀐 게 없네. <laughs> 어, 근데 뭐 무기를 바꿨을 때 가장 베스트는 한 삼천만 데미지 증가? 어, 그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아, 기가 막히네. 야, 씨. 다중오라 외형 좀 볼까? 야, 다중오라는 외형 봐야겠네 이거. 어? 외형 좋네. 음, 오 단계는 더 강할지는 보류하겠습니다. 얼마나 늘었는지 궁금하네요. 원래 이억 데미지였습니다. 오! 사천만 올랐어. 무기만 바꿨는데. 오, 나 기대값 삼천만 생각했는데? 어, 와, 많이 올랐는데? 무기 하나로 사천만이면 개이득이죠? 아니, 무기만 바꿨는데 이 정도면 다중오라가 진짜 좋긴 좋구나. 돌파할 돈도 있어요. 이건 돌파해줘야지. 무기는 이제 안 바꿀 거니까. 음, 구돌파까지 올라가네 이거. 근데 나 천만 원 있는데 천만 <laughs> 나 지금 천만 원 있는데 구백만 원 먹는 거 실화야? 상의 생활할 돈은 있어야지. 오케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비싸? 아니 구돌파, 구돌파까지 딱 가자. 구돌파 딱 찍자. 그래, 간지나게. 그렇지. <laughs> 야, 이씨. 돌파 비용이 너무 비싸 이거. 음, 무, 아니 무기만 돌파해서 별 차이 없을걸요? 차이 많이 날라나? 무기만 돌파 팔백만 원 썼는데? 아우, 십 퍼센트 안 들어갔네. 아, 그냥 팔백만 원 공중 분해했네. 이거 원래 제 데미지예요. 이억 오천, 이억 오천구백만? 그러면 여기서 계승해주고. 이게 외형이 개간지나던데 이거. 근데 어, 근데 베가본드랑 좀 안 어울리네. 나나가 먼저 갈겨야 화상 들어가고 극딜 넣어주고 잠깐 기다렸다가
꽃잎 가리기.
나나검 한 번 더 넣어주고 궁 써주고
한 줄기 꽃잎이 된다.
화상 집어넣어야죠. 나나검 아끼고 나나검 써주고 연참 써주고.
아, 까비. 음, 나나검을 좀 신경 쓰면서 써야 되네. 음, 응? 어? 뭐야, 안 올랐는데? 원래 몇이었죠? 이억 오천구백만 아니었나? 뭐가 문제지 지금? 데미지 겁나 약한데? 이거 사람들이 뭐 종결 어쩌고저쩌고 하던 무기 아닌가? 이억 오천구백만에서 이억 육천 됐는데? 화상 확인하면서 질렀는데? 이억 백만밖에 안 올랐다고? 우요의 검에서? 버그 아닌가? 아니, 화상 상태면은 보티첼리의 화상 상태 추가 데미지도 있는데 음... 이억 사천 돼버렸네? 조건부 무기가 이렇게 쓰려면은 명계 가야 되나 보네. 어, 명계나 자결룬 구해야 되나 보네. 실망스러워. 음, 템 자체가 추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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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뎀이라서 원래는 냉룡이 더 잘 어울리는 건가요? 이 지금 저한테는 냉룡인가요? 그러니까 조건부가 진짜 이상하네. 앵간이 떨어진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딜이 그냥 떨어져 버렸는데?